Say so if you should notice. Still life won't capture the moment. Set something bold into motion. So if it
안녕하세요. 와이티엔 기상캐스터로 활동 중인 홍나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주말에 이십사 번 와이티엔 채널을 여시면 거기서 저를 보실 수 있거든요.
한번 한번 해주면 안- 해주시면 안 돼요?
날씨요? 아, 진정한 모습? 자, 포커페이스. 네. <laughs> 네, 유월의 시작부터 여름 더위가 말썽입니다. 오늘 서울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칠월 중순에 해당하는 여름 더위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밤이 되면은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멋있어요.
이런 거죠. 네. 짠! 블링 블링 디올 레이디백입니다. 두둔. <laughs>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어, 생일 기념이자 또, 또 축하해줄 만한 다양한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어, 저희 어머니께서 사주셨습니다.
멋있다, 와.
내돈내산? 어, 내돈내산이죠. 마, 엄돈 엄산.
엄도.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자랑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스몰, 스몰 사이즈예요?
<laughs> 네, 이게 스몰 사이즈고요. 블랙이어서 그런지 어디든 다 이렇게 뭔가 소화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뭐 아껴 써야 되는데 그냥 너무 막 드는 것 같아서 지금 막 파운데이션도 엄청 묻어있고 좀 속상해요. 그래서 요즘에 가죽 클리너 사가지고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이게 들어보니까 솔직히 편하지만은 않아요. 딱딱한 감이 있어서 조금 그 뻣뻣한 것도 있고, 근데 얘는 이렇게 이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걸 꼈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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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서 솔직히 불편한 게 살짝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에 먼지가 잘 껴.
아,
아, 뭔지 잘 껴요?
와, 그래서 저는 진짜 맨날 이게, 이게 불어줘야 돼요, 여기를.
뭐가 하나 이렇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면요, 정말 알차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너무 알차. 어떡해. 우선 저는 향기로운 여자이고 <laughs> 싶어서 이렇게 헤어 미스트 겸으로 머리에 뿌려주는 건데 진짜 완전 여성스러운 향. 그래서 한번 이렇게 뿌려드릴게요. 뭐 냄새는 못 맡으시겠지만 <laughs> 앞에 이렇게 한번 뿌려드릴게요.
오, 오, 엄청 좋아요.
엄청 좋죠? 네.
어,
헤어 미스트라서 좀 부담감이 없이 너무 막 진해가지고 막 좀 속, 속 안 좋은 향수들 많잖아요.
음, 그쵸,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서 잘 뿌리고 있습니다. 헤어 미스트. 그 헤어에 모발에다 뿌려주니까 더 향이 오래 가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살랑살랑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뭔가 그 남자들의 좀 로망 같은 그거 있죠. 딱 향 탁 돌았는데 향이 파라락 펼쳐지는 그런. 그래서 저는 되게 오래 가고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제 차키가 있고요. 차키. 네, 블링 블링한 차키. <laughs> 뭐 엠씨엠에서 샀냐고 <laughs> 그러는데 아니에요.
어, 저 그런 줄 알았어요.
이거 오천 원짜리. <laughs> 오래됐는데 애가 잘 때도 안 타고 아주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엄청 화려해요.
그리고 지갑이 있고요. 좀 불편해요. 저는 현금 들고 다니면.
어, 왜 저 이거 사려고 한 이 주 전에 갔었는데 없어요.
네. 아, 아 그래요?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거.
저는 이거를 어디서 샀더라? 그 동대문 밀리오레 지하 같은 데 가면은 명품을 해외에서 면세가로 사가지고 와가지고 파는 그런 매장들이 쫙 있어요.
약간 구매 대행 같은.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실제 가격보다는 조금 저렴한데 뭐 현지에서 사는 가격 같은 느낌? 거기에 살짝 조금 플러스 알파 되는? 그래서 네, 뭐 이것도 육십 얼마였나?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거기서 오십 얼마대, 오십만 원대에 샀던 걸 기억이 있습니다. 네. 기스가 없어요, 거의. 뭔가 때도 잘 안 타고.
그 스킨 자체가 때 잘 안 타고 기스 잘 안.
네, 그래서 이게 제 헤어 제품? 헤어를 좀 담당해주는 아이들인데 어, 뭐가 있냐면요. 꼬리빗이 있고요. 여기 꼬리빗, 그리고 실핀, 항상 잃어버리는 아이죠. 그리고 요 핑컬핀이라고 해서 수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작게 저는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서 들고 다니는데, 이 꼬리빗 같은 경우는 얼굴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비율이 있어요. 머리에도. 이게 눌러있으면 사람이 좀 없애 보여요. 그래가지고 네, 이거를 들고 다니는 이유가 얘를 이렇게 뽕을 띄우기 좋으라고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딱 보이시죠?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살살살살 내려줘요. 그럼 여기 이제 막 잔머리들이 막 자글자글 하잖아요. 이 아이들이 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쓰잖아요. 얘를 지금 지저분하니까 겉만 살짝 이렇게 빗어주면 뭔가 이렇게 볼륨이 사는 거죠.
오, 우와.
그 다음에 짠!
뭐예요?
저의 귀걸이 <laughs> 파우치입니다.
아,
항상 방송을 할 때 저희는 귀걸이를 착용을 하잖아요. 어, 무슨 귀걸이 할까 이렇게 찾고 나오는 시간이 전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통째로 항상 들고 <laughs> 다녀요. 좀 주로 그때 당시에 많이 끼는 그런 좋아하는 주얼리들? 그래서 방송용에 쓰기 좋은 그런 주얼리들이랑 일상용에서 쓰기 좋은 주얼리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아니면 뭐 반지도 이렇게 좀 세, 이렇게 나눠서 조그만한 이런 파우치에 담아가지고 다니는데요. 아, 이거도 이, 이 브랜드에서 준 건데 이것도 귀걸이 브랜드거든요. 네, 근데 되게 뭔가 안전하더라고요. 보통 귀걸이 이 침이 막 가방에 찔리고 막 하잖아요. 이게 딱 방지를 해줘서 들고 다니기 짱인 것 같아요. 따라라라따. 얘가 지금 거의 삼분의 이예요. 제일 커. 가방에 거의 <laughs> 비슷한 사이즈. 저 화장품. 이거는 쿠션입니다. 짜잔. 그 생활 기스 같은 게 있어요. 얼마나 열심히 들고 다녔으면. <laughs> 이게 왜 좋냐면요. 우선 이게 되게 넓어요. 그래서 몇 번 터치만으로도 화장이 완성이 되는 이런 게 참 좋았고, 제가 피부가 되게 건성이거든요. 근데 얘는 촉촉하니 물광 피부처럼 표현이 가능한 쿠션이어서 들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하는 용으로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가 너무 케이스가 레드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이게 세트로 또 립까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이거 들고 다니면 야, 너 너무 예쁘게 세트로 <laughs> 들고 다닌다 하는데 진짜 이렇게 딱 들고 다니거든요. 칠한 거를 시, 싫어했던 게 입술이 건조해져서 네, 근데 얘는 되게 그걸 잘 잡아준 것 같고 어, 오히려 반대로 저는 되게 글로우한 그런 립을 되게 자주 썼었거든요. 근데 그게 마스크 쓰면 항상 다 묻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안 묻어서 마스크 쓰는 요즘 되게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글로시한 이 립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얘를 쓰고 실은 여기 위에 얘를 덧댑니다. 탱글탱글한 입술의 완, 완벽함을 만들어주는 그, 네, 절정. 제가 요즘에 한창 그거 립 유행이었잖아요. 네, 플럼핑 되는 거. 그래서 그걸 여러 개를 사서 써봤는데 이거는 플럼핑이 아니고 그냥 립 에센스인데 플럼핑 되는 것 같은 느낌? 확장되는 느낌? 그래서 좀 더 매력적인 앵두 입술을 만들 수 있게끔 해주는 아이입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저는 이거 항상 이렇게 손으로 떼가지고 발라요. 뭔가 여기를 더럽히고 싶지 않아. 그래서 손가락으로 아! 우선 이렇게 블링.
어, 진짜 탱글탱글하네요.
그쵸? 이게 좋아요. 건조할 때 바르면 짱 좋아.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마스크 쓰면 이게 묻어나요.
아, 그쵸, 그쵸.
네.
약간 유리알 광택처럼 이렇게 예쁘게
음. 저.
오, 진짜 확장돼 보여요.
쫙 돼.
예쁘죠? 블링 블링. 다 약이에요.
어,
저는 실은 <laughs> 저는 실은 약쟁이. <laughs> 짜란, 오쏘몰이라고 해서 저도 이거를 누구한테 소개를 받았는데 비타민계 에르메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네, 되게 비싸요, 이 아이가. 이게 위에 알약이 있고요.
네네.
밑에는 엑기스예요. 비타민 엑기스.
아,
보통 때는 그냥 일반 종합 비타민 먹고요. 센트룸 거. 그리고 얘는 진짜 힘들 때 먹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에, 에너지가 달라져요, 좀.
아, 진짜요?
네, 진짜 이 고농축 포션 같아요, 진짜. <laughs> 그 막 게임 보면은 갑자기 이거 먹으면 이렇게 피가 갑자기 팍 느는 그런 느낌?
아,
네, 그렇죠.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또 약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종류별로 들고 다녀요. 하, 정말 약이 너무 많아. 여기 뭐가 있냐면요. 얘는 루테인, 눈에 좋은 거. 프로폴리스, 어, 면역력을 좀 증진시키기 위해서 하루에 하나씩 꾸준히 얘는 먹고 있는 아이입니다. 빈혈약, 얘는 크릴오일, 요즘에 또 피를 맑게 해준다는 크릴오일. 그렇게 시간대에 맞춰서 챙겨 먹기 힘들잖아요. 근데 생각날 때 먹으려고 이렇게 항상 가방 속에 들고 다니면서 네, 먹고 있습니다. 얘는 종합 비타민. 네.
태국에서 꼭 사와야
어, 맞습니다. 제가 태국 여행 갔을 때 사온 애인데 제가 알러지성 비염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게 코맹맹이 소리가 늘 어, 있는데 가끔 좀 맑은 공기, 코가 좀 뻥 뚫리고 싶다 했을 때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네. 근데 이게 좋은 게 이거 엑기스도 있어요, 밑에. 그래서 여기 이런 데다 뿌려가지고 이런 데다 뿌리거나 가방을 보면은 그 사람이 보인다고 하잖아요. 저는 실은 어렸을 때 어쨌든 드라, 대만 드라마 중에 하나인데 거기서 그 여자 주인공이 되게 커리어 우먼으로 엄청 성공한 커리어 우먼인데 그런 말을 했어요. 대사 중에 어, 내가 성공해서 내가 내 돈 주고 산 내 가방 안에 나만의 이야기를 담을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에 감동을 받아서 되게 저만의 가방을 딱 사가지고 뭔가 이런 저의 이야기들, 이것도 저의 하나의 이야기잖아요. 그런 걸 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네, 뭐 즐거우셨으면 좋, 좋겠네요. 저의 이야기를 함께 보시면서 홍나실은 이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네, 저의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네. 어, 베스트 쓰리요? 음, 우선 저는 저만의 꿀팁이었던 이 꼬리빗. 네. 뭐, 뭐 이거는 편의점 가면 천 원 주고 살 수 있는 아이인데 천 원으로 아름다움을 또 만들어주는 그런 핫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는 얘를 꼭 필수로 들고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건강을 책임져줄 요 오쏘몰 비타민. 네. 이거 하나로 뭔가 건강해지는 게 딱 느껴져요. 이거 하나로 느껴져서 가방 작아서 가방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보통 약 같은 거 보면은 막 알약은 막 이렇게 포장지 되게 크잖아요. 근데 얘는 딱 이거 하나 먹고 바로 버리면 돼가지고 알약도 있고 엑기스도 있고 아주 저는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네, 짠! 네, 우리 디올의 헤어 미스트였던 자도르 퍼퓸 헤어 미스트를 추천드릴게요. 네, 네, 오늘 저와 함께했던 이 시간이 재미있고 또 즐거우셨다면은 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반가웠어요. 다음에 또 만나.